응원도 결국은 나약한 자들이나 듣고 싶어하는 위안일 뿐입니다. 정보팀은 조금 더 가치 있는 걸 추구하는 부서 아니겠습니까?
고귀하게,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고귀하게,
재료 완성. 그런데 좀 난잡하네.
그러게, 저렇게 뼈째로 썰어버리면 파이 만들기 힘든데.
고귀하게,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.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고귀하게. 이쁘네, 네 피분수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고귀하게. 이쁘네, 네 피분수.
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? 오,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!
이쁘네, 네 피분수. 이쁘네, 네 피분수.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고귀하게. 피날레를 시작하자.
추잡하네.
제압 개체가 비틀거리는 게 보이네. 아, 이대로 영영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어보자.
고귀하게.
하!
잘 썰렸다.
음, 깔끔한 절단력인걸?
피분수가 폭죽보다도 높이 솟아올랐어. 아, 아니야, 이렇게 크게 웃으면 안 돼. 아름다움을 잃지 않게, 그리고 제이 권속으로서의 품위도 잃지 않게 하자.